아, 안녕하세요. 금성코킹입니다. 아, 오늘은 오산 삼미 골프존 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골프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와 있고요. 한 삼십 분 일찍 도착해서 오늘 제가 어떤 식으로 차에 짐을 싣고 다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이 서티 차량을 가지고 있고요. 아, 차량 개조는 하지 않고 뒷좌석을 접, 접어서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런 식으로 밴드를 이용해서 어, 공간을 구분을 했고요. 제가 갖고 다니는 사다리는 두 개예요. 하나는 삼 단 사다리, 아, 그리고 이 단 사다리가 있죠. 그리고 요 안에는 지금 제가 요걸 놓는 이유는 이게 좀 깊어서, 어, 싣고 내리기가 어려워서 좀 받침대를 사용하기 위해서 놓아놓고 있고요. 요 안에는 백업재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실리콘인데, 실리콘은 아덱스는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 놓고 있고요. 박스별로 지금 다 구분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더 갖고 있는 것들을 보면 바이오죠. 바이오 이렇게 봉투에다가 나눠 나서 오크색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색은 어, 당연히 백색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오전에 들려서 백색 두 박스를 샀고요. 그리고 아, 오늘 게임 머니네요. 오늘은 이겨야 될 텐데요. 아, 그리고 간식을 가지고 다닙니다. 간식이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아, 좀 곤란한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 어휴, 그래 날씨가 많이 춥네요. 이런 식으로 저는 그 흔들리지 않게 끈을 이용해서 고정을 어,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자, 네, 요건 진회색입니다. 회색 종류, 네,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방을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가방이 아, 있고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리고 제가 가방이 또 하나 있어요. 에, 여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것들, 아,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마스킹 테이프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노즐입니다. 노즐. 노즐을 저는 한 오백 개짜리 한 박스 사서 아주 그냥 뭐, 음, 여유롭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 장갑을 많이 쓰니까 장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들 가방 안에 집어넣지 못하지만은 또 급하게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이, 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 칼 같은 거는 이렇게 <laughs> 부착을 해서 떨어지지 않게, 왜냐하면 박스 오픈할 때 칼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기에는 그래도 뭐 제가 갖고 다니는 거 필요한 것들은 뭐 전부 다 갖고 다닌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또 실리콘이 많이 빠졌어요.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 그래도 두 박스를 사왔고 채워서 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제가, 아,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한번 어떻게 대-, 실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다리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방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언제나 싣고 내리기 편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실리콘 시공 작업은 뭐 큰 차가 필요 없어요. 스타렉스라든가 뭐 트럭이라든가 그런 거 필요 없이 조그만 차로도 충분히, 어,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저는 들어가서 골프 연습을 하고 오늘 경기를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성 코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